비고란에 미납 분양대금 승계여지 있음이라고 나와 있으면 위험한 물건일까요? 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주 온라인 트레이닝 시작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온라인 트레이닝 멤버분들을 위한 피드백 영상이고요. 초보자분들께 도움이 되는 내용이 있어서 공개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자막을, 아, 자막이 있으면 좋겠다는 요청이 있으셨어요. 실은 이 영상 편집하고 업로드까지 다 제가 직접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막까지 지금 엄두를 못 내고 있는데, 음, 이번 영상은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쭈노빠님 물건입니다. 음, 고양시에 있는 아파트고요. 육억 이천만 원 감정가에서 일 회 유찰해서 최저가 사억 삼천사백만 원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전용 사십 평이죠. 어, 대지권 미등기라고 빨간색으로 쓰여져 있죠. 대지권 미등기나 감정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정 가격에는 토지 가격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대지권 미등기는 문제없는 미등기도 있는가 하면 문제가 있는 미등기도 있습니다. 자, 밑으로 한번 볼게요. 먼저 말소기준 권리 근저당이 있고요. 그리고 밑에 근저당이 하나 더 있네요. 을 이와 을 이 다시 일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질권을 가진 사람이 근저당자한테 돈을 빌려줬고 대출을 해줬고, 그리고 이 근저당권자가 집주인한테 대출을 한 모양새죠. 지분에 대한 압류가 있었는데 경매는 전체 물건에 대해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 물건은 일괄 매각입니다. 여기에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라고 씌워져 있죠. 지분에 대해서 경매가 진행이 되면 지분 매각으로 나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십칠일에 상속이 됐군요. 전주인은 사망하시고 유족들이 상속을 받은 물건이고 이 집에는 다른 임차 내역은 없습니다. 대지권 미등기 내용이 있으니까 매각 물건 명세서 한번 볼게요. 매각 물건 명세서 상에 비고란에 어떤 내용이 기재가 되어 있어요. 대지권 미등기, 최저 매각 가격에 대지권 가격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미납 분양대금 이억 구천구백만 원의 승계 여지 있음이라고 삼월 십일자 건축회사에서 사실조회서를 냈어요. 집주인이 분양대금을 완납하지 않았다는 뜻이죠. 집주인이 분양대금을 완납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 집에 살 수 있을까요?
네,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특히 일산 지역에 대규모로 분양이 미분양이 되다 보니까 건설사들이 살다가 마음에 들면 분양 전환하세요라고 막 그렇게 분양을 했었죠. 그래서 전세로 살다가 몇 년 이후에 분양하세요라고 음, 분양 대금을 다 완납하지 않은 상태로 입주를 하게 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물건 같은 경우에는 대지권이 미등기된 이유가 분양 대금을 완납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건설회사들이 뭐 그냥 그렇게, 어, 무방비로, 음, 입주를 허락하지는 않거든요. 이게 아마 건설회사의 근저당인데요. 근저당을 설정을 하고, 어, 입주를 허락을 했겠죠. 이렇게, 어, 근저당을 설정한 금액과 분양대금을 미납한 금액의 차이가 얼마인지를 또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낙찰받으면 위험할 수 있어요. 반드시 대지권의 미납 금액이 얼마인지, 그리고 건설회사가 배당받을 수 있는 금액이 얼마인지 확인하고 입찰을 하셔야 되는 물건입니다. 자, 질문 내용 볼게요. 비고란에 미납 분양대금 승계 여지 있음이라고 나와 있으면 위험한 물건일까요? 네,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들은 경매 완전 초보자분들한테는 권하지 않아요. 건설회사의 사실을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배당 금액을 계산하실 수 있는 분들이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물건은 이천십구 타경 팔공일이 어, 풍동에 있는 아파트고요. 감정가 사억 사천삼백만 원에서 일 회 유찰해서 삼억 천만 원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말소기준 권리는 근저당이고요. 근저당 밑으로 근저당 하나 더 있고 전세권이 설정이 되어 있네요. 네, 전세권이 이땡땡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압류, 가압류, 강제경매, 경매가 두 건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중복 경매입니다. 빨간색이 많네요. 빨간색이 많은 것들 하나하나 볼게요. 먼저 말소기준 권리가 이천십오 년 이월 사일 근저당이에요. 이 집에는, 어, 전입자가 있는데요. 이천십사 년 유월 십구일에 전입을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유월 십구일에 전입한 이 땡땡님이 있고요. 그리고, 어, 확정일자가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구월 십구일이고요. 배당 요구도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삼일에 했네요. 이 집의 보증금은 삼천만 원이에요. 좀 이상하죠? 지금 이 집은 일산에 있는 전용 오십이 평 아파트거든요. 그런데 이 집에 살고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이 삼천만 원이에요. 좀 이상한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사람이 진짜 임차인이라면, 진짜 임차인이라면 최우선 변제권자로, 어, 이천칠백만 원을 먼저 배당을 받을 것이고 나머지 삼백만 원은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물건입니다. 대항력이 있으면서 최우선 변제권자이고 우선 변제권은 순서가 늦으니까 말이죠. 맞는데요. 이상하죠. 근저당 받기 전에 전입한 임차인이 있는데 이 사람이 경매가 진행되기 직전에 확정일자를 받고 배당 요구를 신청을 했으며 그리고 보증금은 삼천만 원이에요. 유치권까지 신청을 했어요. 굉장히 이상한, 누가 봐도 가짜 임차인인 거죠. 그래서 결국 근저당권자, 근저당권자는 유치권자이자 임차인 이땡땡에게 어, 유치권 배제 신청서를 제출을 했고 배당에서 제외해달라고 신청을 하게 됩니다. 아마도 이 이땡땡은 진짜 임차인이 아닐 거예요. 어, 집주인의 가족이거나 한 사람일 거고요. 근저당을 사억 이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건 집에 임차인이 없을 때 가능한 얘기거든요. 그리고 뭐 확정일자 이렇게 늦게 받고, 어, 유치권 신청하고 좀 이상한 상황이다. 그래서 이 임차인이 배당을 받기가 좀 어려워 보이고요. 이 임차인이 진짜 임차인이냐 아니냐의 여부를 두고 약간의 다툼이 있을 수 있는 물건이에요. 실은 이 임차인이 진짜 임차인은 아닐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그로 인한 명도 과정이 조금 녹록치 않겠다. 어, 이런 여러 가지 제스처를 하고 있는 임차인이에요. 강제집행을 하기에 서류상으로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다 보니 이 사람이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인가 아닌가 여부를 법정에서 따로 가려야 될 수 있습니다. 뭐 사실 별거 아니에요. 누가 봐도 명명백백한 가짜 임차인이지만 본인이 뭐 나 아니다라고 빡빡 우기면 다툼이 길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굳이 안 하셔도 되는 그런 물건으로 생각이 돼요. 막상 해보면은 뭐 별거 아니지만, 어, 감정적으로 굉장히 스트레스가 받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이천십구 타경 삼공팔사 번. 음, 감정가 삼억 삼천삼백에 낙찰이 됐네요. 신건에서 여덟 명이 입찰에 참여하셨고 백십칠 퍼센트인 삼억 팔천팔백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낙찰가가 감정가를 넘어서는 낙찰가가 계속, 어, 보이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어요. 감정을 한 시점이 이천십구 년 유월 달이고요. 그 이후로 가격이 계속 올랐고 시세가 오른 가격이 감정가에는 반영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마 낙찰가는 이렇게 감정가보다 백 퍼센트를 넘어서지만 시세보다는 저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물건 근저당이 있고요. 근저당이 몇 개 더 있네요. 그리고, 어, 역시 을 십이와 을 십이 다시 이 같은 거예요. 근저당, 근, 근저당 질권은 같은 거다. 삼천구백만 원이 요 근저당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요. 전세권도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전세권이 대부업체죠. 대부업체가 전세권을 설정한 이유, 근저당을 설정을 하면서 전세권을 설정을 한 거고요. 이 집에 다른 임차인이 들어와서 전세권을 설정하지 말라고, 어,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 이 집에는 이 대부업체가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집주인이 살고 있다고 보실 수 있어요. 역시 경매 넣은 사람이 둘이에요. 어, 우리은행인가 보네요. 하나는 대부업체고, 그래서 두 건은 두 명의 채권자가 있어서 중복 경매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질문사항이요. 천호동의 나홀로 아파트며 세대수가 열아홉 세대밖에 안 됩니다. 네이버나 호갱노노 같은 사이트에서도, 어, 시세를 정확하게 알 수 없어요. 직접 임장 후에 부동산에 확인해야 하는 걸까요? 서울에 이런 나홀로 아파트도 전세 주면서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보유해도 괜찮을까요? 아, 먼저 임장하는 방법이요. 이렇게 세대수가 적은 물건들은 빌라 임장하는 방법과 비슷해요. 이 인근에, 자, 여기 보시면, 어, 지하철역이 있고요. 인근에 다른 빌라들이 있는데 이 빌라들과 가격을 함께 비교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매매라면 이 집을 사는 대신 대신 살 만한 다른 인근의 비슷한 물건들과 가격을 비교하셔야 되겠죠. 이 물건 자체는 사례가 별로 없으니까요. 이 집을 안 산다면 다른 어떤 집을 살까? 그래서 그 인근의 다른 물건들을 가격 비교를 하시고요. 또 임대도 마찬가지예요. 전세가를 조사하실 때 이 물건의 전세가만 조사하시는 게 아니라 이 물건에 전세로 들어올 만한 사람이 여기에 집이 없다면 어떤 집에 전세를 들어갈까? 가격대에 비슷한 가격대, 비슷한 평형, 비슷한 연식의 물건들끼리 같이 비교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홀로 아파트 시세 차익 기대할 수 있을까요? 가능하면 단지를 이루고 있는 아파트면 좋죠. 하지만 가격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홀로 아파트를 마련을 할 수도 있는데요. 어, 사람들은 대부분 다 단지를 이루는 아파트를 원하기 때문에 그 아파트가 더 많이 시세 차익이 나겠죠. 인근에 있는 이런 나홀로 아파트들도 따라서 가격이 상승합니다. 다만 저렴한 만큼 더 조금 오르겠죠. 이번 한 주도 과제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낙찰가가 감정가를 넘어서는 높은 가격으로 계속 낙찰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물건 입찰을 해도 저렴한 낙찰가에 낙찰받기가 쉽지 않아요. 이런 물건들은 인근에 나온 매물들도 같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요. 여름이 다가오고 있나 봐요. 이번 한 주도 행복하세요. 저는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